예, 반갑습니다. 이 번 문제 계속해서 조건 제시법을 원소 나열법으로 고치는 걸 연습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커피 한 잔 마셔가지고 <laughs> 자연수 n에 대하여 n은 자연수야. 뭐 일, 이, 삼, 땡땡땡 자연수. 이때 집합 에이엔을 어떻게 정했냐면 y라는 원소로 이루어졌다. y. 이거 해석 잘해야지. Y라는 원소로 이루어졌어. 그렇지? 이 y에 대한 조건이 설명되어 있겠죠, 우리 친구들. 오케이. 이 y라는 원소 y는 그렇지, 가우스 기호 x분의 n. 뭐 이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오케이? 음, 그렇구나. 그럼 잘 봐. 변수 있지? n, n이네 우리 친구들. 이 n이 일이면 일, 일, 이면 이, 이. 그 집어넣는 거야. 두 번째 포인트는 가우스 기호니까 이게 무슨 값이 돼? 정수값이 나온다는 거지. 정수값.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습니까? 음. 그 문제는 뭐냐면 에이포 교집합 에이육과 같은 집합을 이제 보기에서 고르라는 거야. 그럼 첫 번째 이 에이포의 정체를 알아야 되겠지. 에이포. 그렇지? 어머나, 이 n자리에 뭐가 들어갔니? n자리에 사가 들어갔지 우리 친구들. 사가 들어갔어요. 사가. 그럼 y라는 원소는 그렇지, y는 가우스기호 x분의 n자리에 뭐가 들어갔어? 사가 들어갔네. 그랬지 우리 친구들. 됐나요? 음. 그럼 이것을 원소 나열로 고쳐야 되겠지. y라는 원소 먼저 일부터 넣어야 되겠지. 일분의 사니까 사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러면 x에다 이제 뭐 일 점 일, 일 점 이, 뭐 이, 삼, 사, 오, 육 계속 집어넣겠지. 그러면 한없이 분모가 커지니까 어디에 가까워지는 거야? 영에 가까워지는 거지, 영에. 그래 안 그래 친구들? 한번 뭐 만을 넣어볼까? 만분의 사. 어, 뭐 만분의 사. 그럼 수직선을 그리자. 영, 일. 그럼 만분의 사는 여기지, 그렇지? 그럼 이 값을 넘지 않은 최대 정수는 영이잖아. 그래 안 그래? 여기로는 갈 수가 없잖아. 그렇지? 영에 가까워진 거지. 그럼 이 값은 정수값이니까 사, 삼, 이, 일, 영으로 그렇게 값이 가까워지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에이포의 조건 제시법을 이렇게 원소 나열법을 고치는 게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자, 에이육을 하자 우리 친구들. 에이육, 에이육, 에이육. 그럼 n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지? n자리에 어, 육이 들어간 거야. n자리에 육. 그러면 y바. y는 가우스 기호 x분의 n자리에 뭐가 들어갔어? 육이 들어갔어. 오케이? X는 일보다 큰 같다. 그러면 먼저 뭐부터 집어넣고 싶어? 일부터 집어넣고 싶지? 그럼 일분의 육이니까 육이지. 그럼 이 x값이 이, 삼, 사, 만, 천만, 백만. 그럼 점점점 어디 가까워져? 영에 가까워지죠. 그렇죠? 그러면 이 값을 넘지 않은 최대 정수는 몇이야? 영이지. 그렇지. 이것도 영으로 끝나네. 그럼 여기에 계속해서 뭐가 나와? 육, 오, 사, 삼, 이, 일이라는 원소가 되겠지. 왜? 이 가우스 기호는 정수값이니까.
됐니 우리 친구들? 그럼 교집합이라고 했다. 교집합. 그러면 사, 삼, 이, 일, 영. 그렇지. 누구랑 같니 우리 친구 교집합? 에이 포랑 같네. 뭐 같다고? 에이 포. 그럼 참고로 친구들 둘 중에 하나가 튀어나오면 교집합이면 작은 놈이 튀어나온다고 했지? 이렇게 포함관계가 성립하는 거죠. 오케이? 둘 중에 하나 튀어나왔어, 교집합이. 그러면 작은 놈이 튀어나온다고 했잖아, 포함관계에서. 그래서 답은 에이 포니까 몇 번? 삼 번. 됐니 우리 친구들? 조건 제시법을 온소나이법을 고치는 것을 부단히 노력하세요. 예.